여러분, 혹시 무화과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시장이나 마트에서 보시면 보랏빛이나 연한 초록빛 껍질 안에 빨갛게 익은 속살, 그리고 작은 씨앗들이 송송 박힌 과일, 바로 무화과입니다. 이름이 참 재미있지요. 꽃이 없는 과일 같다는 뜻인데 사실은 속에 꽃이 숨어 있어서 그렇게 불립니다. 무화과는 예전부터 성경에도 나오는 과일로 유명합니다. 중동에서는 오래전부터 약재처럼 먹었고 서양에서는 귀족들이 즐겨 먹는 과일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한국에서도 건강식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무화과를 그냥 달달하고 맛있는 과일 정도로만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무화과가 우리 몸, 특히 시니어 건강에 아주 이로운 점이 많습니다. 심지어 약처럼 쓰여온 기록도 있지요. 오늘은 무화과가 왜 건강에 좋은지, 어떤 영양 성분이 들어있는지, 시니어분들이 드실 때 어떤 도움이 되는지, 또 드실 때 주의할 점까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혹시 과일을 고르실 때 사과나 바나나 말고 다른 건 없을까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이야기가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 무화과가 왜 건강에 좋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속에 가득 들어있는 영양 성분 때문입니다. 첫째, 식이섬유입니다. 무화과에는 섬유질이 아주 풍부합니다. 그래서 변비 예방과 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장 운동이 예전 같지 않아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지요. 무화과 몇 알만 드셔도 장이 한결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칼슘과 칼륨입니다. 칼슘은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칼륨은 혈압을 조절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골다공증이나 고혈압 걱정이 많아지는데 무화과가 은근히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도와주는 겁니다. 셋째, 항산화 성분입니다. 무화과 껍질과 속살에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이 늙는 과정을 늦춰주고 세포가 손상되는 걸 막아줍니다. 쉽게 말하면 무화과는 몸속의 녹을 닦아주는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넷째, 천연 단맛입니다. 무화과는 설탕을 넣지 않아도 자체적으로 달콤합니다. 그래서 단게 땡길 때 과자 대신 무화과를 드시면 혈당은 비교적 천천히 오르고 입은 만족스러워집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들어도 어머, 무화과가 이렇게 알찬 과일이었어 하고 놀라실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제부터는 시니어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되는 무화과의 구체적인 효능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화과가 특히 시니어분들께 좋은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혈관과 심장을 지켜주는 힘입니다. 무화과에는 칼륨이 풍부하다고 말씀드렸지요. 칼륨은 우리 몸속에서 소금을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짠 음식을 좋아하셔서 혈압이 걱정되시는 분들께 무화과가 도움이 됩니다. 혈압이 안정되면 혈관이 덜 상하고 심장도 덜 무리하지요. 또한 무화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성분은 혈관 속에 기름때, 즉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걸 줄여줍니다. 쉽게 말해 무화과는 혈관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실제로 무화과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에게서 혈중 지질 수치가 개선됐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혈관이 맑아지면 당연히 심장도 가벼워집니다. 심근경색이나 협심증 같은 큰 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무화과의 천연 당분은 빠르게 에너지를 주면서도 섬유질 덕분에 혈당이 급격히 치솟지 않습니다. 그래서 피곤할 때 무화과를 한두 개 드시면 심장이 무리 없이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더 많을까봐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 오늘부터 식탁에 무화과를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시니어분들이 자주 겪는 불편 중 하나가 바로 변비입니다. 예전 같으면 금방 소화되던 음식이 요즘은 속에 오래 남아 답답하다, 이런 말씀 많이들 하시지요. 여기서 무화과가 큰 역할을 합니다. 무화과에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합니다. 특히 수용성 섬유질과 불용성 섬유질이 함께 들어있어서 장 속에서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합니다. 수용성 섬유질은 물을 머금어 변을 부드럽게 만들고, 불용성 섬유질은 장 운동을 자극해서 배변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옛날 어르신들은 변비가 심하면 무화과를 말려서 차처럼 달여 드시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민간요법 중에서도 무화과 달인물은 천연 변비약으로 불렸지요. 뿐만 아니라 무화과 속에는 피신이라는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효소는 단백질을 분해하는 능력이 있어 소화를 돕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드신 뒤 무화과를 곁들이면 소화가 한결 수월해집니다. 이쯤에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무화과를 생으로 드셔도 좋고 말린 무화과를 따뜻한 물에 불려서 드셔도 장 건강에 좋습니다. 단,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설사를 하실 수 있으니 하루 스물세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변비 때문에 약을 자주 드시나요? 약 대신 무화과를 습관처럼 챙기시면 훨씬 자연스럽게 장이 웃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가장 크게 걱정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뼈 건강입니다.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허리가 자꾸 뻐근해지고 작은 충격에도 금방 금이 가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무화과는 이런 뼈 건강에도 든든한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무화과에는 칼슘이 풍부합니다. 일반 과일보다 훨씬 많은 양이 들어있어서 우유를 잘 못 드시는 분들에게 좋은 대체 식품이 됩니다. 게다가 무화과 속의 마그네슘은 칼슘이 뼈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지요. 또 무화과는 비타민 씨와 항산화 성분이 많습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그래서 환절기에 잔병치레가 잦으신 분들이 무화과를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마치 몸에 작은 방패를 하나 더 씌워주는 느낌이지요. 그리고 시니어분들이 많이 고민하시는 피부 건강에도 무화과는 효과적입니다. 무화과 속 항산화 물질이 피부 노화를 늦추고 주름과 기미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예전에는 무화과 추출물을 피부 진정팩으로 쓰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무화과 하나가 장은 편안하게, 뼈는 튼튼하게, 피부는 매끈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해보세요. 과일 하나로 이렇게 다방면에 도움이 된다니 참 고마운 선물 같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이렇게 좋은 무화과, 그럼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첫째, 생으로 먹기입니다. 제철에 나는 무화과는 껍질째 드셔도 괜찮습니다. 껍질에 항산화 성분이 많기 때문이지요. 다만 껍질이 질기게 느껴지신다면 반으로 갈라 속살만 떠드셔도 좋습니다. 둘째, 말린 무화과입니다. 생 무화과는 금방 상하기 때문에 말려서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린 무화과는 영양이 농축돼서 좋지만 당분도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거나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하루 두세 개 이내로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셋째, 차나 음료로 즐기기입니다. 말린 무화과를 따뜻한 물에 넣고 달여 마시면 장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또 샐러드에 무화과를 얹으면 달콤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맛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무화과는 칼로리와 당분이 꽤 높습니다. 과일이라고 무심코 많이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습니다. 둘째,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무화과의 하얀 진액이 피부에 닿으면 가려움이 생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셋째, 약과의 상호작용입니다. 무화과에는 칼륨이 많아 혈압약이나 이뇨제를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적정량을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여러분, 음식은 약이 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몸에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화과는 분명히 보약 같은 과일이지만 적당히 꾸준히가 가장 중요한 법칙입니다. 여러분, 이제 중요한 건 무화과를 생활 속에서 어떻게 실천적으로 챙기느냐입니다. 좋은 얘기만 듣고 지나가면 아까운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오늘, 내일, 이번 달 이렇게 단계별로 실천 루틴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입니다. 저녁 식탁에 무화과를 하나 곁들여 보세요. 샐러드 옆에 반으로 잘라 놓아도 좋고 그냥 디저트로 드셔도 됩니다. 단순하지만 오늘부터 시작했다는 그 감각이 중요합니다. 내일은 무화과 차를 만들어 보세요. 말린 무화과 두세 개를 따뜻한 물에 넣고 은근히 끓이면 은은한 단맛이 나면서 장에도 좋습니다. 커피 대신 무화과 차 한 잔, 몸이 확실히 다르게 반응할 겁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장을 보러 가실 때 무화과를 정기 구매 품목에 넣어두세요. 제철에는 생 무화과를, 그렇지 않을 때는 말린 무화과를, 그렇게 습관을 만들면 세 개월 뒤에는 어느새 몸이 변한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 부부가 함께 무화과를 챙기면 더 즐겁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여보, 오늘 무화과 반씩 나눠 먹자 하고 습관을 만들면 음식 하나가 부부 대화의 시작이 되기도 하지요. 여러분, 무화과는 약이 아니라 음식입니다. 약은 잊으면 효과가 끊기지만 음식은 생활이 됩니다. 작지만 꾸준한 선택이 결국 건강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까요? 무화과는 시니어의 건강에 참 다정한 과일입니다. 혈압을 안정시키는 칼륨, 혈관을 지켜주는 항산화 성분, 소화를 돕는 피신효소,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과 마그네슘, 면역력과 피부를 살리는 비타민씨까지 한 알에 이렇게 많은 선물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적당히 꾸준히입니다. 하루 두세 개 정도 밥상 옆에 작은 습관처럼 곁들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약처럼 억지로 챙기는 게 아니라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것, 그것이 무화과의 진짜 힘이지요. 혹시 지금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우리 나이에 이제 뭘 새삼 바꾼다고 달라지겠어? 아닙니다. 여러분, 건강은 오늘 저녁의 작은 선택에서 달라집니다. 무화과 하나가 내 혈관을, 내 장을, 내 뼈를, 그리고 내 마음까지도 맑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가족과 함께 나누는 무화과 한 조각이 대화의 시작이 되고 웃음의 이유가 되고 장수의 밑거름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년기의 기억력을 지켜주는 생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무화과를 어떻게 드셔보셨나요? 생으로, 말려서, 차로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건강한 생활의 지혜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